8월 23일 모데카이저가 나올 예정인데요. 우선 와일드리프트에서 추천을 해주는 모데카이저의 build는 정복자의 수정 반사기와 균열 생성기를 구입하고 심령 투사기로 체력 비례 주문력을 올리는 방식이었습니다. 패시브 같은 경우에는 효과가 변경이 되었는데요. 원래는 컴롤 모데카이저가 이 스킬을 배우면 마법 관통력이 증가하는 효과가 있었지만 이 효과가 이제는 패시브로 넘어왔습니다. 컴롤 모데카이저는 이 스킬의 레벨에 따라서 마법 관통력이 최대 15%까지 증가하기 때문에 이 스킬을 두 번째로 마스터하는데요. 반면에 와리 모데카이저는 레벨에 따라서 마관이 1%씩 증가합니다. 즉 모데카이저가 15레벨이 되어야 15%의 마관을 얻을 수 있는 거죠. 그리고 모데카이저는 3번을 공격하면 광역 피해를 입히는 장막이 생기는데요. 컴롤 모데카이저는 미니언을 잡아도 이 패시브의 장막이 유지가 안되지만 와리 모데카이저는 미니언을 처치할 때마다 패시브의 장막 지속시간이 초기화가 됩니다. Q 스킬은 컴롤과 비교를 했을 때 사거리는 비슷하고 넓이는 와리 모데카이저 쪽이 살짝 얇아진 걸로 보입니다. Q 스킬의 성능 같은 경우에는 피해량과 쿨 타임의 조정을 제외하면 별다른 변경점은 없었지만 그 대신 와리 쪽의 발동 시간이 미세하게 더 빠릅니다. 지금 보시면 동일하게 Q 스킬을 사용했을 때 와리 모데카이저가 좀 더 빠르게 내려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참고로 Q플도 부드럽게 연계가 가능합니다. W 스킬 같은 경우에는 모션에서는 차이점이 없고 그 대신 적에게 피해를 입힐 때마다 45%만큼 저장할 수 있던 에너지는 와리로 넘어오면서 35%로 너프되었습니다. 받는 피해도 7.5%에서 7%로 너프가 들어갔는데요. 성능 너프 외에는 별다른 차이점은 보이지 않았습니다. 이 스킬 같은 경우에는 컴롤은 원형의 사거리 바깥으로도 사용이 가능하지만 와리 모데카이저는 딱 원형 사거리만큼만 던질 수 있게 변경이 되었는데요. 이 스킬의 사거리가 약간 짧아진 거죠. 그 대신 Q 스킬처럼 이 스킬도 와리 쪽이 좀 더 빠릅니다. 더 빠르게 소나기가 앞으로 나가고 그만큼 더 빠르게 적을 당겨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 스킬에 붙어있던 마관은 패시브로 옮겨갔고 주문력 개수는 0.5가 줄어든 대신 이 스킬을 맞출 경우 30%의 둔화를 줄 수 있습니다. 궁극기 시전 사거리도 컴롤보다 짧아졌는데요. 그 대신 와일드리프트의 맵이 상대적으로 작은 만큼 진실의 방 크기도 줄어들었습니다. 그리고 컴롤 모데카이저는 궁극기를 사용할 때 적의 능력치를 10% 훔칠 수 있는데요. 와리 모데카이저는 8%만 훔칠 수 있게 성능이 너프되었습니다. 추가적으로 QE 콤보는 망치로 내려치면서 끌고 오기 때문에 살짝 느리지만 이 스킬의 모션이 캔슬되는 장점이 있고 EQ 콤보는 이 스킬의 모션이 컴롤보다 좀 더 빨라서 그런지 엄청 부드럽게 연계가 가능했습니다. 상대가 AI라서 정확한 평가는 어렵고 데미지가 어떤 느낌인지 정도로만 참고해주세요. 1레벨에는 보통 Q스킬로 안전하게 파밍을 하지만 Q스킬을 맞추면서 패시브를 터트려봤는데요. 패시브 장막의 지속딜량이 상당했습니다. 그리고 Q스킬의 판정도 꽤 좋은 것 같더라고요. 패시브의 장막 덕분에 2레벨에는 사용 스킬이 3개가 있는 느낌이었고 그 정도로 장막의 지속딜링이 쏠쏠했습니다. 딜교를 하다가 패시브 장막이 끝나갈 때쯤에 미니언을 잡아주니까 장막 지속시간이 거의 무제한이라고 느껴졌고 장막 딜링 덕분에 원거리 견제를 하기도 좋았습니다. 궁극기로 적을 처치했을 때에는 이렇게 체력바 옆에 내가 흡수한 챔피언의 초상화가 표시됩니다. 와일드리프트의 모데카이저를 해본 소감으로는 챔피언 자체가 어렵지 않고 콤보도 단순하면서 재밌고 강력했는데요. 다만 뚜벅이라는 점과 스킬들이 바로 발동하지 않기 때문에 상대가 스킬을 한번 회피하면 되게 무기력해질 것 같은 느낌이었습니다. 전승하세요 여러분, 화이팅입니다.